소득이 있을 때 정신 차려야 한다. 솔직히 말해보자. 돈 없을 때보다 돈 벌기 시작했을 때가 더 위험한 구간이야. 대부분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지. 지금은 힘들어도 소득만 생기면 인생이 좀 나아지겠지. 근데 막상 소득이 생기면 인생이 나아지기는커녕 오히려 평생 빠져나오기 힘든 굴레에 들어가는 사람이 훨씬 많다. 왜일까? 첫 번째, 소득은 자유가 아니라 시험지다. 월급이든 사업소득이든 부수입이든 소득이 생긴 순간부터 시험이 시작된다. 이 시험의 문제는 단 하나야. 이 돈을 너는 소비로 날릴 건지 아니면 미래에 너를 고용하는 데 쓸 건지. 대부분은 여기서 탈락한다. 왜냐면 소득이 생기자마자 그 돈을 이미 내 돈이라고 착각하거든. 하지만 현실은 이거야. 소득은 아직 내 것이 아니다. 소득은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인생을 바꿀 수도 망칠 수도 있는 도구다. 돈은 성격이 없다. 그걸 쓰는 사람이 어떤 사고방식을 갖고 있느냐만 있을 뿐이야. 두 번째, 소득이 생기면 가장 먼저 생기는 착각. 소득이 생기면 이상한 현상이 하나 생긴다. 이 정도는 써도 되지 않을까? 차를 한 단계 올린다. 집 평수를 넓힌다. 옷, 시계, 가전이 슬쩍 고급형으로 바뀐다. 외식, 배달, 여행의 빈도가 늘어난다. 문제는 이 소비들이 하나같이 이렇게 말한다는 거야. 이건 사치 아니야. 이 정도는 노력한 나에 대한 보상이야. 이 말 진짜 위험하다. 왜냐면 소득이 늘 때 소비도 같이 늘어나면 인생은 절대 바뀌지 않거든. 월 200 벌 때 힘들고, 월 400 벌어도 힘들고, 월 700 벌어도 여전히 힘들다. 소득은 늘었는데 여유는 그대로다. 오히려 불안은 더 커진다. 지켜야 할 생활 수준이 높아졌으니까. 세 번째, 진짜 무서운 건 소득 중독이다. 사람들이 진짜 빠져나오기 힘든 함정이 하나 있다. 소득에 중독되는 것. 이번 달도 월급 나왔네. 다행이다. 이번 프로젝트만 끝나면 좀 숨 돌리겠지. 이 일 놓치면 수입이 끊기는데. 이렇게 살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돈을 벌기 위해 사는 게 아니라 돈이 끊길까봐 살게 된다. 이 상태가 뭐냐면 소득이 자유를 주는 게 아니라 소득이 인생을 인질로 잡고 있는 상태야. 아이러니하게도 소득이 있을 때 준비하지 않으면 소득이 끊기는 순간 인생이 바로 흔들린다. 네 번째, 소득이 있을 때만 할 수 있는 게 있다. 이건 진짜 냉정한 현실인데 돈이 없을 때는 선택지가 거의 없다. 하지만 소득이 있을 때는 다르다. 소득이 있을 때만 가능한 것들이 있어. 미래를 위해 돈을 남기는 것, 돈이 돈을 벌게 만드는 구조를 만드는 것, 일하지 않아도 들어오는 현금 흐름을 준비하는 것, 싫으면 그만둘 수 있는 힘을 키우는 것. 이건 돈이 없을 때는 상상만 가능하고 소득이 있을 때만 실행 가능하다. 그래서 진짜 중요한 말이 이거야. 소득이 있을 때 정신 못 차리면 평생 정신 차릴 기회가 안 온다. 다섯 번째, 지금은 아직이라는 말의 함정. 사람들이 가장 자주 하는 말 중 하나가 이거야. 지금은 아직 소득이 적어서 조금만 더 벌고 나서 결혼하면, 아이 낳으면, 안정되면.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그 조금만 더라는 순간은 절대 오지 않는다. 소득이 늘면 책임도 늘고 환경이 바뀌면 핑계도 같이 늘어난다. 지금 준비 안 하면 나중에는 더 못한다. 왜냐면 나중에 너는 더 피곤하고 더 지켜야 할 게 많고 더 겁이 많아져 있기 때문이다. 여섯 번째, 소득의 진짜 목적은 안정이 아니라 선택권이다. 사람들이 돈 버는 이유를 이렇게 말해. 안정적인 삶, 편안한 노후, 걱정 없는 인생. 근데 진짜 핵심은 이거야. 돈의 목적은 안정이 아니라 선택권이다. 싫은 사람과 일 안 할 선택권, 몸 망가지는 일을 거절할 선택권, 가족과 시간을 보낼 선택권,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선택권. 이 선택권은 소득이 있을 때 조금씩 쌓아둔 사람만 가진다. 일곱 번째, 돈은 많이 버는 사람보다 일찍 깬 사람 편을 든다. 이거 진짜다. 고소득인데 늘 불안한 사람, 중소득인데 점점 여유가 생기는 사람. 차이는 능력이 아니라 깨달은 시점이다. 돈은 얼마를 벌었느냐보다 언제 정신을 차렸느냐를 훨씬 중요하게 본다. 소득이 생긴 첫 순간에 이 질문을 던진 사람과 그냥 흘려보낸 사람의 인생은 10년 뒤 완전히 달라진다. 여덟 번째, 그래서 결론은 이거다. 소득이 생겼다는 건 축하받을 일이 맞다. 하지만 동시에 경계해야 할 순간이기도 하다. 이 돈을 소비로 흘려보낼 건지 아니면 미래의 나를 고용하는 데 쓸 건지, 이 선택이 앞으로 10년, 20년을 결정한다. 마지막으로 이 말은 꼭 하고 싶다. 돈 없을 때는 열심히 사는 게 중요하고 돈 벌기 시작하면 정신 차리는 게 더 중요하다. 지금 소득이 있다면 이미 출발선에는 서 있는 거다. 이제 남은 건 눈을 뜨고 갈 건지 눈 감고 흘러갈 건지 그 선택뿐이야.